안녕하세요. 유길입니다. 오전에 외근을 다녀왔더니 하루가 엄청 바쁘네요. 어제 만들어 놨던 차트 오늘 시간으로 업데이트해서 몇 개 바꾸고 분석하고 원고 쓰고 목소리 이시고 그 와중에 짬짬이 업무도 보고 하려니 정신이 없습니다. 암튼 늦게라도 출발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엔화 시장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지난주 예측은 아래쪽으로 하락할 것이다. 백오십육 엔대 초반, 과하면 백오십오 엔대까지 하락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방향은 맞았지만 과해도 너무 과했네요. 백오십일 엔 초반까지 하락했습니다. 산이 높으면 골이 깊어진다. 급한 오르막은 급격한 내리막이 따라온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렇게까지 단기간에 너무 떨어진 느낌입니다. 하락 divergence가 잘 맞은 그런 차트 모습입니다. 그럼 이번 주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화 육십 분 차트입니다. 겐의 부채꼴을 먼저 펼쳐놓고 그 사이 이동평균선과 접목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받는 그림입니다. 백이십일 돌파한다면 백오십육 엔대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지만 백이십일 돌파 못하면 초록색 이분의 일선으로 다운 후 추세선 타고 내려가는 것으로 예상합니다. 엔화 일봉 차트입니다. 빨간색 하락 divergence에 의한 하락은 마지막 긴 꼬리의 도찌바에서 힘을 다했다 보여집니다. 아래에 있는 초록색 지지선을 받고 올라가느냐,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의 저항을 받아 재하락하느냐를 지켜보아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래 수평으로 그려져 있는 보라색 지지선 백오십일 엔대까지 재하락이 가능해 보이고 추가로 백사십육 점 오 엔대까지 가능해 보입니다. 엔화 주봉 차트입니다. 초록색 짧은 하락 divergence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 백사십구 점 오 엔까지 힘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긴 하락 divergence는 이전 저점인 백사십 엔까지의 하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시 방향은 아래쪽입니다. 엔 월봉 차트입니다. 하락 divergence도 보이고 겐의 이분의 일선에 지지받는 모습도 나타납니다. 과거 차트 학습 효과로 긴 음바 이후에 음바가 하나 더 길게 이어지는 패턴을 봐서 추가 하락을 예상하게 합니다. 가격은 더 하락할 수 있어 보입니다. 이번 주에 나는 백이십일 이동평균선을 타고 함께 누워가는 모습을 예상해봅니다. 현재 장단기 이동평균선이 다 누워있지만 위에서 내려오는 겐의 이분의 일선과 만나는 삼십일 일 정도 이후 저항에 부딪혀 하락하는 그림으로 예상해봅니다.
이제 원달러 시장입니다. 지난주 원달러 시장의 예측은 천삼백팔십 원과 천삼백구십이 원의 폭이었습니다. 위쪽은 천삼백팔십팔 원, 아래쪽은 천삼백칠십구 원 정도의 꽉 막힌 한 주였습니다. 차트 분석을 의미 없게 만드는 상하폭에 갇힌 횡보의 모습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위아래를 어느 정도는 마칭셈이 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원달러 육십 분 차트입니다. 역시 천삼백팔십팔 원의 저항이 강해 보이고 아래로는 천삼백칠십구 원대에 막혀있는 모습입니다. 차트의 캔들바를 보면 아래쪽보다는 위쪽에 가시가 많습니다. 가격이 올라올 때마다 아래로 밀어붙여 시가 부분까지 끌어내리는 힘이 강하다는 것, 그만큼 매도 세력의 힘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난주에 천삼백팔십팔 원이 이번 주는 천삼백팔십육 원대로 한 단계 내려선 듯한 느낌이고 방향은 계속 아래쪽으로 예측해봅니다. 원달러 일봉 차트입니다. 파란색 삼각형의 수렴 모습이 거의 끝나는 모습입니다. 추세의 시작이 가능한 시점으로 보이고 결국 방향을 선택한다면 아래쪽으로 향할 것 같습니다. 저항선은 천삼백팔십팔 원, 그 안의 지지선은 천삼백칠십 원, 그리고 이 차 지지는 천삼백사십이 원 선입니다. 일 차로 천삼백칠십 원까지의 하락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 같고 추가 하락도 가능한 그림입니다. 주봉 차트에서도 아래쪽으로 하락하는 그림이고 일 차로 천삼백사십이 원, 그리고 이 차는 천삼백사 원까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떨어진다고 생각하니 온통 떨어지는 그림으로만 해석됩니다. 이번 주 원달러의 움직임은 그동안 등 돌렸던 엔화 차트와 연동해서 움직이는 것으로 아래쪽으로 하락하는 것을 예측합니다. 일 차 천삼백칠십 원, 이 차 천삼백사십이 원. 지표상의 시그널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육십 분 차트에서 볼 때 구간 움직임의 이탈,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삼각형 수렴이 이제는 방향을 잡을 때가 되었다고 보여지고 그 방향은 아래쪽이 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이번 주 예측폭은 천삼백팔십육에서 천삼백사십이 원입니다. 유귀의 가상매매 포지션은 현재 지난주 포지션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원달러는 매수 유지 중이고 엔화는 매도, 엔화는 매수 포지션입니다. 오전 외근으로 급히 정리하다 보니 내용이 조금은 부실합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휴가 관계로 한 주 쉬어가겠습니다. 나름 유튜브의 변화를 꾀하기 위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재충전도 잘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휴가 잘 다녀오시고 팔월 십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유귀의 외환시장 이야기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